중국의 삼국시대는 굉장히 유명하죠. 그런데 삼국을 통일한 것은 유비도 조조도 손권도 아니었습니다. 고평릉 정변 이후 위나라의 정치를 완전히 주도하게 된 것은 바로 사마씨 가문이었습니다. 이후 위나라는 263년 촉한을 공격하여 멸망시키게 되죠. 삼국을 완전히 통일한 인물은 바로 사마염이었습니다. 사마염은 사마소의 아들로 그는 265년에 당시 위나라의 황제였던 조환을 압박해서 황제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사마염 자신이 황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낙양을 수도로 삼았고 연호는 태시로 정했죠. 그는 새롭게 세운 나라의 이름을 진으로 정했는데 이 진나라는 역사적으로 서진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사마염은 서진을 세우고 사마씨 종친들에게 왕의 직위를 부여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방의 왕을 파견하고 군사력을 주어서 다스리게 했습니다. 사마염은 다양한 개혁 작업을 펼쳤습니다. 사마염이 펼친 개혁 중 대표적인 것은 바로 토지제도를 개혁하는 것이었죠. 원래 위나라는 군량을 충분히 확보하기 위해 국가가 주도해서 사람들을 동원하여 새로이 추가된 영토나 국가 소유의 토지를 경작하게 하는 둔전제를 시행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둔전제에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마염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백성을 동원하여 경작하도록 하는 민둔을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농사를 장려하고 법률도 개정하여 새로운 통치를 시행했습니다. 268년에는 주요 신하들에게 선하고 유능한 인재를 발탁할 것을 명했고 제후들에게 바른 정치를 시행할 것을 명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개혁 이후 사마염은 드디어 오나라에 대한 정벌을 실행합니다. 278년 사마염은 두예라는 인물에게 진남 대장군의 관직을 주고 형주의 군대를 이끌게 했습니다. 이후 279년 두예와 양주는 오나라를 공격하기 위해 사마염에게 출병의 명령을 내릴 것을 요청하게 됩니다. 사마염은 이러한 요청을 수락합니다. 그리하여 280년 3월에 왕준이 위풍당당하게 진군하여 오나라의 수도 건업을 함락시켰습니다. 결국 오나라의 마지막 황제 손호는 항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진이 오나라를 공격하여 멸망시킨 280년, 드디어 삼국시대가 끝을 맺었죠.
오나라를 멸망시키고 삼국시대의 막을 내린 사마염은 이후 새로운 국가 시스템을 정비하는 작업을 계속합니다. 바로 서진의 기본적인 경제체제인 호조식을 반포한 것이죠. 호조식을 통해 농민들의 경작 영역과 조세제도, 관리제도가 정비되어 서진의 국력이 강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했던 서진은 점차 혼란한 상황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마염의 황후 양씨의 아버지였던 양준이라는 인물은 대귀족 출신으로 엄청난 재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진의 무제 사마염이 죽고 희해제 사마충이 황제의 자리를 계승하자 양준은 태부의 자리에 올라 권력을 더욱 강하게 휘둘렀습니다. 권력을 독차지하고 자신에게 충성하는 측근들을 만들어서 전횡을 부렸죠. 한편 희해제의 황후였던 가난풍은 투기가 심했던 데다가 잔인한 면모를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사마염은 이러한 가난풍의 행각에 분노하여 그녀를 폐하려고 했지만 황후 양씨가 자비를 베풀어 줄 것을 청하자 사마염은 간신히 분노를 가라앉혔습니다. 그러나 가난풍은 이후에도 황후 양씨와 권력을 틀어쥔 그녀의 아버지 양준에 대한 증오를 더욱 키웠습니다. 사마염이 죽고 희제의 황후가 된 가난풍은 초왕 사마의에게 양준을 없애버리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후에는 연암왕 사마량과 위관 사마위가 가난풍을 보좌하여 정국을 운영했지만 잔인하게도 가난풍은 이후 사마위를 시켜 사마량과 위관을 죽이고 다음으로 사마위까지 죽여버립니다. 그렇게 가난풍은 권력을 혼자서 완전히 장악하게 됩니다. 심지어 가난풍은 자신이 오래오래 권력을 가지기 위해 299년에는 황태자였던 사마휴를 폐위하고 죽여버리는 일까지 저지릅니다. 이렇게 가난풍이 엄청난 행각을 벌이자 결국 서진 내부에서 반란이 터져나왔습니다. 300년 조왕 사마륜은 가난풍이 황태자 사마휴를 폐위하고 죽여버린 틈을 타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서진의 수도 낙양으로 군사를 이끌고 가서 가난풍을 죽여버렸습니다. 결국 잔인했던 가난풍도 사마륜에 의해 죽음을 당한 것이죠. 사마륜은 낙양을 자신의 손아귀에 넣은 다음 301년에는 희제를 몰아내고 자신이 직접 황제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렇게 사마륜이 독단적으로 황제의 자리에 오르자 다른 왕들이 득달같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성도왕 사마염, 제왕 사마경, 하간왕 사마옹이 공동으로 들고 일어나 사마륜을 없애고 희제를 다시 황제의 자리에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후 제왕 사마경이 권력을 독차지하고 횡포를 부리자 다른 왕들이 다시 들고 일어났습니다. 장사왕 사마예와 하간왕 사마옹이 힘을 합쳐서 군대를 이끌어 사마경을 공격했습니다. 사마경도 몰락하고 이제는 사마예가 권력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마예가 권력을 차지하자 하간왕 사마옹과 성도왕 사마영이 힘을 합쳐서 사마예를 무너뜨렸습니다. 사마예도 몰락하고 이제는 사마영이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사마예를 공격해서 죽인 동해왕 사마월이라는 인물이 사마영에게 반기를 들고 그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사마월의 공격은 결국 실패하고 이렇게 사마영과 사마월이 싸우는 와중에 사마옹이 어부지리로 낙양을 손아귀에 넣고 권력을 차지했습니다. 패배를 하고도 포기하지 않은 불굴의 인물 사마월이 다시 들고 일어나 사마옹을 공격했습니다. 이번에는 사마월이 승리하였습니다. 성도왕 사마영과 하간왕 사마옹은 다 죽고 말았습니다. 끈질긴 사마월이 사마예, 사마영, 사마옹을 다 제치고 최후의 승자가 되었습니다. 사마월은 급기야 혜제를 죽여버리고 혜제의 동생이었던 사마치를 황제의 자리에 올렸습니다. 혼란은 그나마 잠잠해졌습니다. 그리하여 사마량, 사마위, 사마륜, 사마경, 사마예, 사마영, 사마옹, 사마월 등 8명의 왕이 얽히고 설킨 팔왕의 난이 끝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진의 혼란스러운 와중에 성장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유연이었습니다. 흉노 사람이었던 유연은 강력했던 흉노의 영광을 다시 살리기 위해 노력한 인물이었죠. 그는 서진에 대항하고 흉노의 힘을 부활시키기 위해 선비족, 저족 등의 이민족들을 결집시켰습니다. 그리하여 다양한 민족을 규합한 유연은 308년 10월 드디어 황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나라의 이름은 한으로, 연호는 영봉으로 정했습니다. 309년 3월 이후 한나라는 본격적으로 진나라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진나라를 공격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진나라의 수도 낙양의 방어가 굉장히 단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 시도 끝에 드디어 311년 한나라의 군대가 낙양을 차지하고 서진의 회제 사마치는 포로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한나라의 황제 유총은 회제 사마치에게 온갖 굴욕을 주었습니다. 심지어 313년의 연회에서 회제는 유총에 의해 노예나 입는 옷을 입고 술잔에 술을 따르는 지경에 이르렀죠. 서진의 신하들이 그 굴욕적 광경을 보고 울분을 터뜨리자 유총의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급기야 유총은 회제를 죽여버리고 말았죠. 회제가 비극적이고 굴욕적인 죽음을 맞이하자 아직 서진의 도시였던 장안에서는 사마업이 황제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316년에 접어들어 한나라 군대는 장안마저도 맹렬하게 공격했습니다. 결국 서진 최후의 황제 사마업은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사마업의 항복으로 삼국을 완전히 통일했던 서진은 265년에서 316년에 이르는 짧은 역사를 마감했습니다. 서진이 몰락하고 흉노, 선비, 저, 갈, 강 등 이민족들이 본격적으로 화북지역에 밀려들어 5호 16국 시대가 전개되었습니다. 한편 남쪽의 건업에서는 낭야왕 사마예가 황제의 자리에 올라 진나라 원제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서진의 뒤를 이은 동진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